플라워펌, 엘리자벳 펌 하는 과정과 손질법까지. 안녕하세요, 츄츄쌤 이에요. 오 개월 전 턱 라인 밑으로 굵은 펌을 하셨던 고객님, 오늘은 이 부분의 볼륨감을 위해 전체 펌 진행할게요. 로드 크기의 두 배 정도 길이로 펌제를 나눠서 도포 진행해주세요. 릿지감을 만들 게 아니라 로드 크기가 아닌 로드 크기의 두 배 정도 길이로 도포. 현재 두 번째 펌제가 도포되어 있어요. 이십오 밀리미터 크기의 로드를 펼친 길이만큼 모발 전체까지 네 번 도포 진행됐어요. 로드는 이십오 밀리미터 크기. 핀컬핀 고정 후 중화한 후 모발이 길어서 중화제가 골고루 도포되어야 돼서 핀컬핀을 풀고 전체 한 번 더 도포 진행해주세요. 짜잔! 샴푸하고 나온 모습. 히피펌처럼 위쪽부터 릿지감이 아닌 볼륨감을 준 웨이브. 젖은 상태에서 보여지는 이 릿지감은 말리면 없어져요. 두 가지 손질법. 드라이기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. 화면에서 오른쪽은 구기듯이 말릴게요. 릿지감이 살면서 플라워펌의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. 화면에서 왼쪽은 모발을 꼬으면서 이 방법은 릿지감보다 풍성한 웨이브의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. 같은 펌이라도 원하는 느낌에 따라 손질법을 달리 해주세요. 릿지감을 살려서 풍성한 웨이브. 이쪽 부분은 릿지감이 살아있죠? 이쪽은 풍성한 웨이브의 느낌. 차이가 느껴지시죠? 츄츄쌤, 또 만날게요.